자, 오늘 금요일이죠. 칠월 오일. 어, 오늘 NPB 다섯 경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경기들이 좀 있습니다. 예, 하나하나씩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지 진구에서 펼쳐지죠. 야쿠르트와 요미우리. 어, 야쿠르트는 일 승 이 패. 어, 여전히 이제 방망이는 괜찮은데 방망이가 아무래도 이제 요코하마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뭐 야쿠르트도 마찬가지고 방망이가 쭉 괜찮은데 나름 또 기복들이 있어요, 그죠? 예, 한 경기 못 쳤다가 잘 쳤다가 못 쳤다가 잘 쳤다가 아무래도 크게 치는 선수들이 많다 보면은 그런 케이스들이 좀 나온다라는 건 좀 생각을 좀 해야 되겠죠. 요미우리는 주니치 상대 일 승 일 패. 직전 경기는 이제 와쿠이 공략에 이제 성공을 했죠. 예, 와쿠이가 제가 올 시즌 피홈런이 좀 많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경기에서 이제 홈런을 하나 치, 홈런을 치면서 와쿠이 공략에 성공을 했다. 오가와 야스히로. 어, 이 친구가 이제 야쿠르트의 그 단신 선수죠. 이 선수가 이제 원래 공이 나름 괜찮은데 올해 좀 폼이 좀 안 좋아요. 예, 올해 좀 폼이 안 좋아. 어, 올 시즌 지금 이제 직전 경기 마지막 등판 경기는 히로시마 원정이었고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 칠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선수가 이제 야쿠 선수다 보니까 홈에서는 좀 부진해도 그래도 원정 가면은 나름 잘 던지기도 하는 그런 선수인데 올해는 좀 폼이 안 좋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공도 보면은 구위가 확실히 좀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느껴지기는 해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역대 요미우리 상대 전적을 보면은 좀 요미우리 상대 전적이 좀 유독 좋지 않습니다. 예, 올 시즌 딱 한 번 홈에서 만나가지고 오 이닝 사 실점 이 피홈런 패전. 그리고 작년, 재작년 시즌도 모두 이제 사 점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요미우리가 방망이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잖아. 그지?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도 역시 어느 정도는 좀 공략을 좀 당할 거라고 보는 게, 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 폼도 조금 아쉽, 조금이 아니라 최근 폼도 아쉽고, 어, 요미우리 상대 전적도 아쉽고, 어, 그리고 오늘은 또 진구구장이고, 어, 토고. 토고도 좀 근데 좀 불안감이 좀 없지 않아요. 그죠? 토고가 이제 제가 늘 나올 때마다 등판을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이 선수는 피홈런 문제가 좀 있어요. 예, 피홈런 문제가 뭐 리그 에이스급 선수인데 피홈런 문제가 항상 따라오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 피홈런을 여섯 방 허용하고 있고요. 어, 야쿠르트는 올 시즌 두 번 상대를 했고요. 원정에서는 칠 이닝 무실점 호투, 홈에서는 육 이닝 삼 실점 패전이 된 바가 있습니다. 예. 역대 이제 야쿠르트 상대로는 이제 홈에서는 잘 던졌는데 원정에서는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겠어? 음, 이 친구의 단점이 피홈런이야. 어, 그리고 야쿠르트 원정은 진구구장이야. 그러니까 이제 토고의 유일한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피홈런 부분이 잘 드러날 수 있는 구장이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야쿠 원정에 이제 내동 좀 좋지 않았던 그런 모습들이 있고, 어, 최근 열 경기 야쿠 원정을 끊어보면은 이알에이가 오 점 공구로 좀 상당히 좀 좋지 않습니다. 어, 토고 이름값에 비하면 좀 많이 아쉬운 그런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근데 이제 좀 하나 위안을 좀 삼아 볼 만한 것이, 어, 올 시즌 지바 원정에서 이제 한번 등판을 했는데 그 경기가 칠 이닝 무실점으로, 어, 한번 부진을 한번 야쿠 원정의 부진을 한번 털어냈다는 점 정도는 그래도, 예, 좀 긍정적으로 볼 요소인 것 같아요. 근데 야쿠르트 방망이가 이제 그때 방망이가 아니고 최근에 방망이가 좋기 때문에 오늘도 토고도, 어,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예. 내가 이 경기 아마 야쿠 역배를 갔던 걸로 기억이 나. <laughs> 근데 요미가 이겼어, 저 경기는. 어, 이렇게 쭉 들어보시면은 사실 선발들이, 어, 둘 다 좀 리스크가 좀 있어 보여요. 그죠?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어, 그래도 토고가 좀 낫긴 하죠. 당연히. 오가와 야스히로보다는 토고가 좀 낫기는 한데, 양팀 방망이까지 이제 좀 종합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방망이는 그래도 야쿠가 조금 더 기대치가 좀 높단 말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상쇄되는 부분은 있고, 음, 그래서 좀 고민이 좀 될 만한 부분이 좀 없지는 않은데, 저는 그래도, 예, 그래도 요미우리가 좀 이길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요미우리 승, 마, 육 점 오 기준치에는 언오버가 조금 어려워요. 그죠? 이게 결국에는 토고가 어느 정도 결정을 할 것 같아. 그지? 토고가 이제 피홈런 문제, 그러니까 홈런을 맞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걸 몇 점짜리로 맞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근데 토고가 뭐 올 시즌 첫 지바 원정처럼 긁히면은 그냥 무실점 가는 거거든. 그죠? 이 선수는 뭐 긁히면은 치기가 어려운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선수 토고가 언오버의 키는 완전히 좀 지고 있다라고 저는 좀 보여집니다. 음, 사실상 오가와는 어느 정도는 좀 실점이 나올 거고, 어, 그래서 제 고민 끝에 저는 육 점 오 기준치의 언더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를. 음, 토고가 그래도 올 시즌 지바 원정, 아니 지바 원정이래. 야쿠 원정에서 한번 또 그 안 좋은 흐름을 한번 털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저는 좀 기대를 해보고 육 점 오 기준치는 언더. 이렇게 좋아 보이는 언오버는 아니죠. 예. 자, 다음은 주니치 히로. 재밌는 매치업이죠. 예, 리그 에이스급 선수들의 맞대결. 이거 축구야 오늘. <laughs> 이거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예, 굉장히 좀 어렵죠. 그죠? 자, 일단 주니치 같은 경우에 요미우리 상대 일 승 일 패. 역시 뭐 주니치의 문제점은 방망이죠, 방망이. 예, 방망이. 그리고 히로는 최근에 좀 방망이가 좀 좋지가 않아요. 예, 히로는 바-, 최근에 방망이가 좀 좋지 않은데 어제 그래도 무라카미가 원정에서 불안하잖아. 이제 그런 점들을 잘 비집었던 것 같고, 어, 불펜 싸움에서 이제 시리즈 내내 불펜 싸움에서 패배를 했는데 마지막 경기에는 불펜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불펜 한번 털어먹으면서 간만에 방망이를 좀 쳤습니다. 예. 음, 다카하시 히로토. 어, 뭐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예, 너무 잘 던지는 선수고 아직도 이알에이가 영 점대입니다. 예, 올 시즌 못 던진 경기가 없는 다카하시인데 직전 경기 요코하마전에 이제 한 경기 좀 좋지가 않았어요. 예, 요코하마전 육 이닝 사 실점인데 이 경기가 이제 실책이 조금 버무려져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자책점은 이 점만, 육 이닝 이 자책. 이 정도만 해도 다카하시 히로토한테는 못 던진 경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 그지? 그리고 주니치에서 이렇게 던지면 경기를 못 이겨요. 그죠?
어, 물론 이제 실책들이 좀 나온 부분이 있긴 하지만 피안타도 일곱 개나 허용했다는 거는 살짝 좀 불안감이 좀 있기는 해요. 예. 음, 피안타가 일곱 개면 좀 많기는 많았다. 어, 근데 역대 이제 히로시마 상대로는 뭐 너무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역대 여덟 경기 등판해가지고 삼 승 이 패, 이알에이 영 점 오이. 이거는 뭐 여포라고 부를만 하죠. 예. 최다 자책점 경기도 한 점. 최다 자책점 경기가 한 점이야, 한 점. 음, 근데 이 경기는 사 점 오가 맞아. 이, 이 경기는 사 점 오 기준치가 맞긴 해. 어. 음, 그리고 이제 뭐 히로시마 상대 워낙 좋았고, 예, 그리고 히로시마가 어제 이제 방망이를 한번 치기는 했지만 히로시마가 최근에 이렇게 방망이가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주니치보단 좋죠. 예, 주니치보다 좋긴 하지만 최근에 히로의 방망이 사이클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 도고다 히로키, 다카하시하고 좀 비슷합니다. 올 시즌 정말 잘해주고 있는 도고다인데 직전 요미우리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팔 피안타로 좀 썩 좋지 않은, 어, 피칭을 한 차례 기록을 했어요. 조금 아쉽죠. 예, 도고다 이름값에 비하면. 이 선수가 원래도 피안타 비율은 조금 높은 편이야. 예, 아무래도 이 선수는 이제 뭐 구위가 엄청난 선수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어, 여기 요리저리 던지면서 이제 운영을 잘하는, 어, 그런 유형의 선수이기 때문에 피안타율이 그래도 조금 높은 편인데, 그래도 팔 피안타면 좀 아쉽긴 하죠. 음, 일본 야구는 피안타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크단 말이야, 그죠? 그리고 최근 세 경기 피홈런 두 방. 역시 이 부분도, 어, 도고다도 폼이 조금은 좀 떨어졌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 올 시즌 주니치 상대 한 경기 등판해가지고 칠 이닝 일 실점 일 피홈런 패전이 됐고요. 이 경기가 맞대결이었어요. 예, 다카하시 히로토와 도고다의 마-, 맞대결이었고, 이 경기가 이제 다카하시가 이제 승리를 좀 가져갔죠. 요 한 점으로 경기가 끝났어. 이 피홈런 한 방으로. 어, 올란도 그 칼릭스테 있잖아. 어, 걔가 이제 솔리나 쳐가지고 그게 끝났어, 이 경기. 자, 이 경기가 이제 좀 고민이 되죠. 예, 결국에는 또 축구를 할 가능성이 좀 큽니다. 두 선수가 이제 직전 경기 뭐 한 경기씩 좀 안 좋았어요. 그죠? 직전 경기 한 경기씩 좀 안 좋기는 했지만 그래도 뭐 항상 기대치가 있는 선수고, 확실히 도고다가 폼은 조금 좀 떨어진 것 같기는 해. 어, 근데 또 주니치를 상대하기 때문에 뭐 나름 괜찮은 피칭을 당연히 기대할 수 있고. 그래서 이 경기가 상당히 좀 고민이 좀 많이 되는데, 저는 그래도, 어, 주니치 쪽을 좀 보고 싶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도코다보다는 그래도 다카시 히로토가 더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어, 방망이야 뭐 이제 히로가 조금 낫기는 한데, 음, 일단은 주중 시리즈에서도 어, 그 히로가 한 경기를 더 치르기도 했고, 히로가 한신 상대로 좀 불펜을 좀 많이 쓰긴 썼거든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주니치 사이드를, 어, 선발과 불펜 쪽에서 단단함이 그리고 주니치가 좀 낫다. 근데 뭐 이런 예상들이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는 경기긴 해요. 그죠? 예, 어차피 뭐 누가 적시타 하나 때리냐, 누가 실수 하나 하냐, 누가 뭐 솔로로 홈런 한 방 맞냐, 이런 거 하나로 경기가 갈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음, 그래도 저는 그래도 주니치가 조금 나아 보이기는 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주니치 승 사 점 오 기준치에는 언더를 봐야 되는데 이게 제가 약간 걸리는 거는 언더가 히로 불펜이에요. 히로 불펜. 히로가 뭐 불펜이 나쁜 팀은 아닌데 주중에 한신전에 불펜을 좀 많이 썼거든요. 음, 세 경기 일단 주니치 같은 경우에는 두 경기만 했고 히로는 세 경기를 했는데 세 경기 다 타이트한 경기를 했기 때문에 불펜 소모가 조금 많았다는 거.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살짝 좀 걸리는 대목이긴 합니다. 예. 그치. 자, 다음 경기는 고시엔에서 펼쳐지는 한신과 요코하마. 여기도 재밌는 매치업이죠. 예, 비슬리 대 안드레 잭슨. 음, 한신 요즘에 이제 방망이가 좀 괜찮아요, 그죠? 예, 한신이 요즘 방망이 분위기가 좀 괜찮고 나름 어, 한번 사이클이 조금 올라오는 시기인 것 같긴 해. 근데 그래봐야 뭐 한신이 있긴 하죠. 예. <laughs> 어, 그리고 요코하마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예, 방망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에 뭐 리그에서 제일 잘 치고 있는 팀 중에 하나죠. 야쿠르트하고 더불어 가지고 어, 물론 이제 좀 크게 치는 선수들이 많은 팀들은 조금 이제 좀, 어, 기복이 좀 있을 수는 있, 있다는 건 항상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어, 제레미 비슬리 올 시즌 좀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비슬리죠. 근데 직전 경기 한번 좀 털렸습니다. 예, 소뱅 원정이었고요. 사 점 일 이닝 육 실점 사 자책. 리코타리님 고맙습니다. 음. 근데 소뱅 원정은 좀 인정이긴 하지. 리코타님 이백 개 보내주시면 이번 주 우리가 국야가 없어가지고 제가 좀 싸게, 어, 주말까지 이백 개로 하거든요. 이백 개 보내주시면 다음 월요일 메이저까지 나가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어, 소뱅 원정에서 털린 거는 좀 인정이긴 한데 그래도 사 점 일 이닝 육 실점은 좀 아쉽긴 하죠. 그죠? 예, 오 피안타 이 피홈런 기록하면서 올 시즌 첫 패전을 기록을 했고요. 예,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되긴 하지만 아, 백 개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주말까지가 이백 개 여기 이벤트가 적혀 있으니까 월요일, 어, 메이저까지. 왜냐면 이번 주 국야가 없으니까 조금 더 가격을 낮춰드렸어요. 개꿀이긴 하지. 음, 주간 야간에서 여섯 개에다가 메이저리그 하루 더니까 일곱 개. 타케우치? 신화 확정이지 뭐. 어, 나는 근데 솔직하게 어제 이제 내가 소뱅을 봤던 이유가 타케우치를 못 믿어서라기보다는 타케우치가 걔가 그 뭐지? 그 코로나로 좀 쉬었다 복귀 전이었잖아. 근데 첫 경기 이렇게 내용이 이렇게 썩 좋지가 않아가지고, 어, 여파가 조금 남아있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던 건데 역시 소뱅의 강점을 다시 한번 좀 보여주더라고요. 예. 너무 잘 던지더라. 사실상 신인왕 확정이죠.
자, 비슬리가 어, 한 경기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이 선수는 근데 로테를 원래 좀 뜨문뜨문 돌려주는 선수고, 예, 그리고 한 경기 안 좋았기 때문에 휴식을 좀 많이 부여를 좀 해줬습니다. 네, 휴식을 좀 부여받고 나온 만큼 이제 뭐 좀 구위가 좀 좋아질 가능성이 있겠죠. 이 선수도 전형적인 구위형 투수라고 보시면 돼요. 야우레랑 비슷하게. 어제 야우레가 내가 좀 좋아질 거라는 예상을 했고, 그래서 그 경기를 언더를 봤잖아요. 예, 언더는 잘 들어왔는데 야구 역배까지에는 좀 실패를 했다. 음, 좀 아쉽습니다. 그죠? 키피도 하나 드리고 일요일까지 쭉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쨌든 비슬리 잘 던져요, 이 선수. 그죠? 예, 잘 던지고 휴식도 취하고 왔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피칭을 좀 기대할 수 있고, 근데 요코하마가 방망이가 뭐 만만치 않기 때문에 요코하마 역시도 어, 이렇게 뭐 영 점으로 꽉 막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아니긴 하죠. 그죠? 음, 확실히 그 요코하마나 야쿠르트 같은 타선들은 어떤 투수들한테 약하냐면 약간 땅볼러들한테 약해. 그런 선수들이. 음. 아무래도 그런 선수들은 그런 팀의 타격은 스윙을 좀 크게 하는 선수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스윙을 크게 하게 되면은 약간 약간 빗 맞추는 선수들이 있지. 약간 약간 빗 맞춰가지고, 그리고 그런 애들이 달리기가 느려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병살 많이 당하고. 그러니까 KBO 리그로 치자면 이제 고영표 같은 투수들인 거죠. 예, 고영표 같은 투수들이 에스에스지한테 엄청 강한 것처럼 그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 근데 오히려 요코하마나 이런 방망이들이 구위형 투수들한테 나름 좀 강점을 좀 보여줄 수 있거든요. 어제도 이제 요코하마가 비슷한 선수를 만났잖아. 야우레하고 비슬리는 어떻게 보면 스타일이 좀 비슷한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야카, 어, 요코하마도 어느 정도 좀 쳐볼 수 있지 않을까. 안드레 잭슨, 어, 이 선수 이제 좀 부진해가지고 이제 이 군에 다녀온 이후에 어, 피칭이 상당히 좀 좋-, 좋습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좀 리그에도 좀 적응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어, 최근에 피칭은 구위도 괜찮고, 어, 나름 좀 안정감이 있기는 해요. 근데 이 선수가 시즌 초반, 중반의 어떤 기록들을 보면은 기복을 보여줬던 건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우리가 잊지는 말아야 됩니다. 예. 음, 한신은 좀 벌써 많이 만났어. 음, 세 번이나 만났고요. 오늘 네 번째입니다. 어, 십팔 이닝 이 실점 일 자책. 한신 상대로 뭐 너무 잘 던졌고요. 근데 그때 한신이 아니긴 하죠. 그죠? 지금은 조금 이제 방망이가 좀 올라와 있는 한신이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뭐 앞선 경기들보다는 어, 조금은 어려운 승부가 좀 될 수 있다는 거 정도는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 경기는 어쨌든, 어, 방망이 사이클이 좋은, 어, 두 팀의 좀 대결이기는 한데, 그래도 요코하마 쪽이 조금 더 저는 좀 우위를 좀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선발 쪽은 비슬리가 조금 더 좋은 선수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잭슨 역, 역시 만만치 않고, 어, 요코하마가 요즘 방망이가 좀 좋기 때문에. 근데 저는 요코하마가 요 한신하고 경기를 하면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 수비야, 수비. 음, 얘네가 내야 수비가 진짜 불안하거든요. 특히 마키. 어, 마키가 내야 수비가 정말 불안하기 때문에 이 흙구장을 쓰는 한신의 고시엔을 가면은 정말 불안해요. 예. 근데 그 요코하마가 이제 작년부터 기록을 보면은 어, 이 고시엔에서의 지금 열 경기 끊어보잖아. 팔 승 이 패인가 그래. 팔 승 이 패인가. 불펜은 둘 다 좀 상태가 안 좋은데, 음, 불펜은 사실 둘 다 좀 불안하죠. 그죠? 예. 한신이나 요코나 불펜은 뭐 둘 다 비슷비슷해. 근데 주중에 좀 불펜은 그래 한신이 좀 더 많이 쓴 것 같고, 음, 한신이 세 경기 연속 히로시마랑 좀 타이트하게 경기를 했기 때문에 어, 불펜은 한신이 조금 더 많이 썼기 때문에 불안감은 한신 쪽이 좀 더 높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이제 요코 역배, 어, 풀엔. 그리고 오 점 오 기준치가 약간 좀 애매하게 걸려 있긴 한데, 음, 아, 약간 어렵죠. 어, 깐당깐당해. 기준점 깐당깐당 할 것 같은 경기인데 저는 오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요 경기도 아주 골 때린 경기입니다. 요 경기 재밌어요. 요 경기도. 음, 잠시만요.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많은 경기들을 보다 보니까 좀 헷갈리는 게 한두 번씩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된다. 세이부. 세이부 대 지바. 이거 재밌는 경기지, 그지? 음. 자, 최근 세이부가 좋죠? 예. 오지 마요, 오늘 오지 마. 오늘. 이거 진짜 고민되는 경기거든. <laughs> 어, 세이부가 이제 소뱅 원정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 예, 소뱅 원정에서는 일 승 가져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물론 이제 타케우치가 잘 던지기는 했지만, 어쨌든 방망이도 좀 쳤고, 세이부의 최근 상승세가 정말 무섭긴 하다. 음, 역시 지바롯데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죠? 네, 에스콘에서 이 승 일 패 니오넴 상대. 방망이가 굉장히 좀 뜨겁다. 어, 이마이 타치야 불운의 에이스인데 직전 경기 드디어 이제 승리 투수를 한번 챙겼습니다. 네, 본인이 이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상대였죠. 라쿠텐. 라쿠텐 상대 뭐 워낙 강했기 때문에 <laughs> 어, 나름 기대를 했고, 이 경기도 우리가 갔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세이브 역배를 어, 팔 이닝 무실점 칠 피안타. 어, 나름 역시 라쿠텐 여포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을 했습니다.
어, 역대 이제 지바 롯데 상대는 좀 좋지가 않고요. 올 시즌 첫 만남에서 오 이닝 오 실점 상당히 좀 좋지가 않았다. 작년 시즌 지바 롯데 상대 두 경기 십칠 이닝 무실점. 음, 그리고 두 경기는 팔 점 이 이닝 십사 실점. 냉탕과 온탕을 너무 오갔죠. <laughs> 어, 두 경기는 십칠 이닝 무실점으로 잘 던졌고 두 경기는 팔 점 이 이닝 십사 실점을 해버렸어요. 예, 집 확실히 이제 지바 롯데 상대 어느 정도 리스크는 있다 정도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최근에 이마이가 그렇게 폼이 그렇게 좋다고 보여지진 않아. 근데 직전 경기 오랜만에 이제 승리 투수도 챙겼고 팀도 좀 흐름을 타고 있고 분위기 전환을 한번 했기 때문에 저는 좋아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좀 확실히 최근에 지바 방망이는 좀 부담스럽긴 하죠. 음, 오지마 이 친구가 이제 진짜 큰일 난 친구인데, 그죠? 예, 올 시즌 뭐 너무 안 좋습니다. 이알에이가 사 점 칠공으로 너무너무 부진하고 있고요. 직전 경기 오릭스전에 이제 칠 이닝 삼 실점 이자책이긴 했는데 그래도 뭐 최근에 꾸준하게 뭐 이 실점, 사 실점, 삼 실점 꾸준하게 뭐 실적이 나오고 저털리는 경기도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어쨌든 오지마도 직전 경기 한번 잘 던지면서 분위기 전환을 한번 했다. 어, 이 선수 기록을 좀 뜯어보면은 문제가 볼삼비는 크게 문제가 없어. 예, 근데 피안타율이나 피홈런에 문제가 있다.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특정 구종들이 좀 몰리는 거라고 봐야 돼. 음, 그러니까 이 선수가 볼넷에는 문제가 없다는 거는 제구는 된다는 거야. 제구라는 건 뭡니까? 스트라이크 존 안에 공을 넣을 수 있는 능력이 제구잖아. 근데 커맨드가 불안한 거야, 이거는. 음, 커맨드? 약간 몰리는 공이 많다는 얘기지. 음. 올 시즌 이제 원정에서 좀 약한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는 오지마인데 요미우리전 십일 실점, 소뱅전 칠 실점. 아, 좀 끔찍하죠. 예, 올 시즌 세이브는 이제 처음 만나긴 하는데 또 이 친구는 또 반대로 역대 세이브 상대로 굉장히 잘 던졌어요. 예, 세이브 상대 최근 열 경기 끊어보면은 육 승 이 패 이알에이 이 점 공팔로 엄청나게 잘 던졌다. <laughs> 최근에 세이브가 빠따가 좀 나쁘지 않으니까 좀 계산은 어려운데 골 때리죠, 이 경기가. 그죠? 음. 일단 당연히 이마이가 더 좋은 선수야. 어, 근데 양팀 상대 전적도 올해 세이브가 이긴 적이 없어요. 그죠? 근데 그동안에 세이브는 뭐 이길 수가 없지 뭐. 야구를 더럽게 못하는데. 근데 지금은 세이브가 좀 분위기 전, 분위기가 달라졌으니까. 그죠? 그래서 참 고민이 좀 많이 됩니다. 사실 최근에 오지마는 무조건 반대를 가야 되는 선수거든요. 예, 근데 반대가 이마이다. 그리고 최근에 분위기가 좋은 세이브다. 어, 고민이 좀 되는 부분이 좀 있죠. 음. 근데 또 오지마가 잘 던진다면 오늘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왜냐면 이 이마이랑 비슷해. 이마이도 안 좋았지만 라쿠텐 상대 여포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살려가지고 직전 경기 승투도 먹고 잘 던졌단 말이야. 근데 오지마도 계속 부진하고 있지만 이 친구가 세이브전에는 강점이 있었다. 어, 확실히 나는 이 경기 세이브가 그 뭐 타격감 안 좋고 뭐 이러잖아. 그럼 무조건 지마를 갈 거야. 근데 그렇지가 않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세이브 역배 풀엔 오 점 오 기준치에는 아, 이건 오버를 봐야 됩니다. 그죠? 예, 요거는 언더는 못 간다. 요거는 언더 가기에는 좀 쉽지가 않은 경기 같아 보이긴 해요. 예, 약간 이것도 이제 간당간당한 수준에서 좀 결정이 좀 될 것 같긴 한데요. 오 점 오 기준치가. 저는 본다면 오버를 보겠습니다. 자, 다음. 음, 소뱅 대 라쿠. 개인적으로 나는 소뱅의 오늘 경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 그지? 어, 소뱅이 지금 만약에 오늘도 못 치면은 이거는 소뱅이 타격감이 좀 죽는 타이밍이 한번 되지 않을까. 어, 소뱅이 한번 경기력이라든지 타격감이 좀 죽는 타이밍이 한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치. 근데 소뱅한테는 오늘이 좀 기회지. 라쿠텐이 지금 리그에서 거의 제일 안 좋은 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소뱅이 오늘이 기회다. 일단 타케우치한테 패배하면서 사 연승은 종료가 됐고요. 사 안타 빈타에 시달렸고. 근데 오늘이 다카히사 하야카와란 말이야. 어, 소뱅이 결국에는 좌완에 조금 약점이 있어요. 예, 근데 어쨌든 오늘도 또 좌완 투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이제 리스크가 확실히 될 수 있겠죠. 예. 라쿠텐은 이제 비 때문에 한 경기만 치른 게 다행이죠. 어, 최근에 경기력이 뭐 솔직히 좀 끔찍합니다. 어, 방망이도 너무 안 맞고 있고 교류전에 모든 걸 다 쏟아부었는지 교류전에 이제 좋았던 흐름이 완전히 끊겨버렸고 지금 리그에서 뭐 거의 제일 안 좋은 팀 중에 하나죠, 라쿠텐이. 자, 오늘 근데 여기는 이제 할아버지가 나오죠. 와다치요시. 어, 언제적 와다입니까, 그죠? 예. 올 시즌 네 경기 등판해가지고 이제 극과 극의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예, 라쿠텐 히로시마 상대는 십이 이닝 무실점, 니혼햄 요코하마 상대로는 팔 점 이 이닝 팔 실점. 이렇게 보면은 방망이가 조금 약한, 어, 라쿠텐 히로 만나가지고 무실점, 방망이가 조금 센 니혼햄 요코 만나가지고는, 어, 팔 점 이 이닝 팔 실점. 어, 그래도 일단 잘 던진 경기 중에 라쿠텐이 있다는 점은, 어, 긍정적으로 볼만한 요소인 것 같긴 합니다. 어, 역대 이제 라쿠텐 상대로 상당히 좀 강했던 와다고요. 음, 최근 열 경기 끊어보면 칠 승 이 패, 이알에이 이 점 공일. 상당히 좋죠. 어, 확실히 최근에 라쿠텐 방망이가 좀 침체돼 있기 때문에 오늘 와다도 어느 정도의 피칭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예, 근데 이렇게 이제 우리 노인네 아저씨들은 터질 때 또 시원하게 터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니혼햄 요코 상대 팔 점 이 이닝 팔 실점 했으니까. 어, 노인네들은 와꾸이도 보세요. 그죠? 그렇게 잘 던지다가 터질 때는 좀 크게 터지잖아. 사 실점인가?
음, 와다가 팔십일 년생인가 그럴 거야. 팔십일 년생. 음, 그, 그 뭐야, 야쿠르트 할아버지랑, 야쿠르트 할아버지보다는 좀 어리긴 하지만, 음, 다카히사 하야카와 올 시즌 뭐 잘 던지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 년간 삼 점대 중반 투수였다는 점을 좀 감안하면은 올해는 이 점 이로 상당히 좀 순항을 하고 있다. 어, 최근 페이스도 꾸준하고요. 어, 이제 직전 경기 니혼의 원정에서 육, 육 이닝 이 실점 so so. 올 시즌 소뱅은 딱 한 번 만났는데 오 이닝 오 실점 십 피안타. 올 시즌 하야카와가 제일 안 좋았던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근데 뭐 소뱅이니까 어느 정도 이해는 좀 해줄 수 있겠죠. 음. 어, 역시 이제 원정에서 좀 약한 면모가 좀 있는 선수고요. 소뱅 원정에서 역대 이알에이 오 점 이육으로 소뱅 원정에서도 좀 좋지 않았다. 음. 근데 이제 뭐 다카히사 하야카와한테 뭔가 기대를 걸어 볼 수 있는 부분은 소뱅이 좌완에 약간, 약간 약점이 좀 있고 직전 경기 타케우치한테 이제 꽉 눌렸다. 뭐 이런 점들이 어, 이제 좀 긍정 요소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긴 한데 하야카와가 소뱅 원정에서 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음, 불안 요소인 것 같기는 해요. 요즘 잘 던지긴 하는데. 자, 그래서 이 경기 역시 뭐 이제 좀 고민을 좀 하게 만드는, 어, 부분이 좀 있는 경기이긴 한데요. 예, 그래도 저는 소뱅을 한 번 더 믿어보고 싶은 그런 경기입니다. 예, 소뱅이 이제 홈에서 워낙 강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이 기회이자 오늘이 위기일 것 같아요. 소뱅이. 오늘마저 방망이를 못 친다고 하면은 소뱅이 조금 이제 흐름이 좀 다운으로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 한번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라쿠텐이 요즘 안 좋기 때문에 오늘 소뱅 입장에서 충분히 좀 해볼 만한, 음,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승마 이게 육 점 오도 오늘 이제 언어보도 좀 애매애매하거든요. 기준점이. 그죠? 이게 이제 육 점 오 기준 치면은 하, 조금 고, 고민이 좀 되는 언어보죠. 근데 저는 언더. 육 점 오 기준 치에는 언더. 와다가 이제 조털릴 때는 어, 시원하게 털리지만 라쿠텐 상대에 또 잘 던진 기억이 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던져줄 것 같고, 라쿠가 워낙 방망이가 좀 안 좋은 데다가 어, 소뱅 역시 지금 이렇게 뭐 타격 흐름이 완전히 좋진 않아가지고 엄청난 다득점까지는 가져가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육 점 오 기준치에는 언더. 자, 이렇게 NPB 다섯 경기 한번 쭉 알아봤습니다.